있는 사람 없는 사람 갈라치고 집 있는 사람 집 없는 사람 갈라쳐서 고착화시키고 없는 사람들한테 거짓말해서 늘 편하게 내 편 만들고 선거 치른 그런 집단 아닙니까? 부동산 정책 스물여덟 번 고쳐가지고 거의 누더기가 됐습니다마는 주택 문제 해결됐습니까? 집값은 천정부지에 주머니는 비어있는데 도대체 세금은 얼마를 뜯어갔습니까? 초과 세수가 수십조입니다. 세입세출 계산도 하나 못하는 정권입니까 이게? 상대 정당의 후보를 인신공격하고 싶은 생각 추호도 없습니다. 왜냐? 비교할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럴 필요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꼭 짚고 넘어갈 것이 있습니다. 이거는 마타도어도 아니고 네거티브도 아닙니다. 삼억 오천만 원 부은 사람이 팔천오백억을 가져가고 일조 가까이 가져간다면 그게 부정부패 아니면 뭐겠습니까? 너무 명백하지 않습니까? 저는 대통령이 되면 이런 부정부패는 내 편이고 남의 편이고 가르지 않고 오로지 국민을 위해서 척결하겠습니다. 이거를 네거티브라고 그러고 이거를 정치 보복이라고 말한다면 국민에 대한 모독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이 민주당 사람들 잘하는 게 하나 있습니다. 아주 유능한 게 있어요. 선거 때 국민 속이는 거 하나는 아주 유능하고 올림픽 금메달감입니다. 가진 위선 다 떨고, 자 이번에 또 선거 때 됐으니까 많이 나타나서 이거 해준다 저거 해준다 하죠. 이제 못 믿죠. 예, 이런 사람들하고 동업계약서 쓰면은 네, 이제 재산 다 탕진합니다. 오랜 세월 집권해서 이권 나눠먹은 카르텔, 기득권 세력, 제가 아무에게도 부채가 없는 만큼 국민을 위해서 박살내겠습니다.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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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윤석열 외쳐주십시오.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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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의 대통령입니다. 우리의 자랑스러운 대통령 후보 윤석열입니다, 여러분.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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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국민이 키운 대통령, 새로운 대한민국을 열어나갈 기호 이 번 윤석열 후보를 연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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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후보의 선택은 현명한 선택입니다. 희망을 위한 선택입니다. 우리의 대통령, 자랑스러운 희망의 대통령 기호 이 번 윤석열 후보를 다시 한번 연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네, 우리 충북 도민 여러분, 청주 시민 여러분, 우리 국민의힘 자랑스러운 윤석열 대통령 후보가 이곳에 도착했습니다. 다시 한번 윤석열을 외쳐주십시오.
윤
윤석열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공정과 상식의 나라를 되찾을 사람, 국민의힘 기호 이 번 윤석열 후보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함성과 박수 연호 부탁드립니다. 윤석열!
네, 우리의 대통령입니다. 국민이 키운 윤석열입니다. 여러분, 대통령 외쳐주십시오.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여러분께 묻겠습니다. 삼월 구일 우리 충북 도민 여러분이 선택할 이 나라 대통령, 그 사람이 누굽니까?
윤석열! 윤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네, 자랑스러운 국민의힘 기호 이 번 윤석열 대통령 후보를 충북 도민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랑스러운 충청 도민 여러분, 청주 시민 여러분, 여러분이 불러주시고 키워주신 윤석열 여러분 앞에 이렇게 섰습니다. 위대한 국민과 함께, 충청인과 함께 반드시 정권 교체 이뤄내겠습니다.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윤석열! 윤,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
우리 도민 여러분, 청주 시민 여러분, 민주당 정권의 지난 오 년 괜찮았습니까, 여러분?
한 번 더 연장해도 되겠습니까, 여러분? 많이 힘드셨죠? 국민의 삶을 고통으로 밀어놓고 서민의 허리가 휘어지게 만들었습니다. 늘 가진 사람 거 뺏어서 없는 사람 나눠주고 마치 무슨 홍길동인 것처럼 늘 떠들지만 결국 보면 어려운 사람 더 힘들게 만든 정권 아닙니까? 이런 위선이 도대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있는 사람 없는 사람 갈라치고 집 있는 사람 집 없는 사람 갈라쳐서 고착화시키고 없는 사람들한테 거짓말해서 늘 편하게 내 편 만들고 선거 치른 그런 집단 아닙니까? 왜 이렇게 했겠습니까? 편하게 정권 잡고 늘 편하게 따뜻하게 살고, 이게 다 뭡니까? 이게 부정부패 아니면 뭡니까, 여러분? 충북과 청주 역시 국회뿐만이 아니라 지방정부, 지방의회, 민주당이 다 장악했죠. 어땠습니까? 우리 충북인들의 삶이. 우리 도민들과 시민들의 삶을 보살피는 게 그렇게도 천재 아인슈타인 아니면 못하는 겁니까? 상식에 맞춰서 하면 되는 겁니다. 국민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상식에 맞춰서 하면 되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윤석열!
민주당 정권의 부동산 정책 스물여덟 번 고쳐가지고 거의 누더기가 됐습니다마는 주택 문제 해결됐습니까? 집값은 천정부지에 주머니는 비어있는데 도대체 세금은 얼마를 뜯어갔습니까? 초과 세수가 수십조입니다. 세입세출 계산도 하나 못하는 정권입니까 이게? 세금 뜯어다가 우리 충북 도민, 청주 시민들 편안하게 뭐 나눠줬습니까? 이 돈 어디로 갔습니까?
이게 약탈 아니면 뭡니까?
맞습니다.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제가 상대 정당의 후보를 인신공격하고 싶은 생각 추호도 없습니다. 왜냐? 비교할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럴 필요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저쪽은 연일 거짓 조작 선동 공세를 퍼붓지만 저는 오로지 국민만 바라보고 국민과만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
국가의 미래와 관련해서 꼭 짚고 넘어갈 것이 있습니다. 이거는 마타도어도 아니고 네거티브도 아닙니다. 삼억 오천만 원 부은 사람이 팔천오백억을 가져가고 일조 가까이 가져간다면 그게 부정부패 아니면 뭐겠습니까? 너무 명백하지 않습니까? 저는 대통령이 되면 이런 부정부패는 내 편이고 남의 편이고 가르지 않고 오로지 국민을 위해서 척결하겠습니다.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이 대장동의 땅을 수용당한 사람, 또 여기서 아파트 사서 들어온 입주민 다 착취당하고 약탈당한 거 아닙니까? 이 돈이 누구 돈입니까? 백성의 고혈 아닙니까 이것이? 이런 사람을 공당의 후보로 내세우고 나라가 잘 돌아가겠습니까? 이게 정상적인 정당입니까? 이거를 네거티브라고 그러고 이거를 정치 보복이라고 말한다면 국민에 대한 모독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이 민주당 사람들 잘하는 게 하나 있습니다. 아주 유능한 게 있어요. 선거 때 국민 속이는 거 하나는 아주 유능하고 올림픽 금메달감입니다. 자기들끼리 내로남불로 편갈라서 고위공직 자리 갈라먹고 이권 자기 편들한테 이권 떼주고 잘 해먹고 살다가 선거철만 되면 스멀스멀 나와서 옷 이쁘게 차려입고 과자통 들고 마치 배고픈 아이들에게 사탕 나눠주듯이 아주 화려한 약속을 하는데 이거 제대로 지켜진 거 여러분 보셨습니까?
믿을 수 있습니까? 민주당 공약 국민들에게 금송아지 나눠준다고 해도 여러분들 이거 믿을 수 있습니까? 이제 믿지 마십시오. 더 이상 속지 마십시오. 저 공약 전부 엉터리입니다. 돈이 수천조가 들어가는데 무슨 재주로 이걸 합니까, 여러분? 기본소득 돈 나눠줘서 국민의 행복에 도움 되겠습니까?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지금 여기 이 시내에도 정부의 무모한 비과학적이고 엉뚱한 방역정책으로 피해보신 소상공인 자영업자 정말 많습니다. 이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는 우리 사회의 허리가 되는 튼튼한 중산층이 되어야 하는데 이게 전부 무너졌습니다. 도대체 이 년 동안 한번 외국을 보십시오. 이렇게 이 년 동안 국민들 계속 마스크 쓰고 거리두기 하고, 어? 음식점에 몇 명 못 들어가게 하고 시간 제한하고, 만약에 갑자기 전염병이 돌아서 국가 정부도 불가피하게 국민들에게 협조를 구할 수는 있습니다만은 이게 이 년 동안 도대체 뭡니까 이게? 에? 우리 국민들 너무 착하고 정부 정책을 정말 잘 따라줬습니다. K 방역은 국민의 방역이지 민주당의 방역이 아닙니다, 여러분.
윤석열! 윤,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자, 우리도 이만큼 속았으면 이제 심판하고 바꿉시다. 민주주의 국가에서의 정치는 책임 정치입니다. 잘못했으면 물러나고 또 다른 데서 정부를 담당하고 또 거기도 잘못했으면 물러나고 하는 책임 정치입니다. 이 사람들 뭐라 그랬습니까? 이십 년 동안 한다 그랬죠? 어? 어떤 분은 오십 년 동안 한다고 그럽니다. 어? 그 뭘 어떻게 해서 이십 년을 하고 오십 년을 한다는 겁니까? 우리 대한민국 국민을 뭐 바보로 하는 겁니까? 어?
충북도 이제 바뀌어야 됩니다. 지금 제가 올 때마다 지역의 균형 발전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교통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충북철도 청주 도심 통과하고 청주공항 인프라 투자해서 이 충북 경제 산업의 거점 공항으로 만들고 이 차 전지 시스템 반도체 이런 탄탄한 첨단 과학기술 산업을 육성해서 이 지역이 바뀌고 충북의 젊은 청년들이 직업을 구하러 외지로 나갈 것이 아니라 다른 곳에서 청주로, 오송으로, 이 충북으로 몰려들게 해야 됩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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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 세월 동안 우리 충북인들께서 민주당 정권 많이 밀어주셨습니다. 한번 해보라고. 그런데 이 지역 경제 어떻게 됐습니까? 정말 자기들끼리, 자기 편들끼리 갈라먹는 짓만 해오고 백성들의 고열 빨아먹고 가진 위선 다 떨고, 자 이번에 또 선거 때 됐으니까 많이 나타나서 이거 해준다 저거 해준다 하죠? 이제 못 믿죠? 네. 예, 이런 사람들하고 동업계약서 쓰면은 네, 이제 재산 다 탕진합니다. 네. 우리 충북도민 여러분, 청주 시민 여러분, 저는 정치 신인입니다. 누구에게도 정치적 부채 진 거 없습니다. 오로지 저를 불러내서 키워주시고 이 자리에 세워주신 우리 충북도민 여러분과 청주 시민 여러분, 그리고 대한민국 위대한 국민 여러분께만 저는 빚이 있습니다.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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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 세월 집권해서 이권 나눠먹은 카르텔, 기득권 세력, 제가 아무에게도 부채가 없는 만큼 국민을 위해서 박살내겠습니다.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우리 청주 시민 또 충북도민 여러분, 이번 삼월 구일은 국민의 주권이 얼마나 엄격하고 무서운 건지 제대로 보여줍시다, 여러분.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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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부패하고 이 무도한 세력을 정치권에서 몰아내고 여러분께서 엄정하게 심판하고 저희들이 여러분의 미래를 책임질 수 있는 기회를 주십시오, 여러분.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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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월 구일 국민 여러분과 청주 시민 여러분과 함께 대승리를 위해 우리 모두 다 함께 전진합시다, 여러분.
윤석열!
윤석열!
전진합시다.
윤석열!
전진합시다, 여러분.
윤석열!
윤석열!
윤석!
전진합시다, 여러분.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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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
윤석열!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
여러분, 국민의힘
대통령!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후보가 입장합니다. 기호 이 번 윤석열, 기호 이 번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기호 이 번 윤석열.
대통령!
이 번 대한민국 선택은
대통령!
윤석열!
국민의힘 윤석열. 이 번 힘든 지금 바꿀 사람 기호 이 번 윤석열.
헌법 통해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나갈 윤석열 후보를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 번 활기찬 경제.
윤석열 후보 대한민국의 새로운 출발입니다.
네, 우리의 자랑스러운 윤석열 대통령 후보, 삼월 구일 여러분의 힘으로, 여러분의 손으로 반드시 대통령 만들어 주십시오. 우리의 자랑스러운 대통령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공정과 상식의 나라를 되찾을 사람, 여러분 국민의힘 기호 이 번 윤석열 후보를 다시 한번 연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자랑스러운 대통령입니다. 국민이 키운 윤석열입니다. 삼월 구일 여러분의 힘으로 반드시 대통령 만들어 주십시오. 잘 사는 대한민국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윤석열이 해내겠습니다.
네, 다음은 청주 시민 염원인 청주 도심 통과 충청권 광역철도망 건설을 위한 군중 사이와 청주 도심을 통과하는 열정기차 퍼포먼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해. 네, 우리 청주 시민 여러분, 네, 이제 잠시 후에 퍼포먼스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청주도심 통과 충청권 광역철도망 건설을 충북 일 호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
네, 청주시민 여러분, 지금 청주시민 여러분들 사이로 청주 도심을 통과하는 열정열정 이백이십이 호가 윤석열 대통령 후보와 정우택 청주성당 국회의원 후보에게 달려오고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우리 청주 도심 통과 실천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누굽니까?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네, 우리 윤석열 대통령 후보와 우리 청주 지역의 자랑스러운 주요 당직자 여러분이 청주 시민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삼월 구일 승리로 보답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경제부흥 이끌어내겠습니다.
윤석열이 해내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윤